안녕하세요. 챔피언별 상대법 영상 다리우스 편입니다. 정말 많은 top laner들이 랭크 게임에서 본인이 어떤 챔피언을 하건 pick 순서가 몇 번이건 간에 일단 다리우스를 ban하고 시작할 만큼 다리우스는 그야말로 만나기 싫은 챔피언의 대명사인데요. 언제까지고 다리우스만 ban할 수 없는 법, 영상을 통해 상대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유저들이 마음을 풀고 느슨해지기 쉬운 1레벨에도 다리우스는 여러분들의 목숨을 노리고 있습니다. 다리우스 상대로는 invade, bush 체크도 항상 신중히, 라인에서도 무심코 라인 중앙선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공포의 1레벨을 넘긴 후 다리우스와의 저레벨 라인전의 핵심은 Q스킬을 피하는 데에 있습니다. 스킬 설명에서도 보았듯이 날 부분에 맞으면 추가 데미지, passive stack의 체력 회복까지 제공하는 Q스킬인 만큼 CS 한두 개쯤은 포기할 수 있다는 마인드로 거리 유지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만약 평타 사거리를 허용하게 되면 다리우스는 평타 WQ 연계를 통해 딜 교환을 시도할 확률이 큰데, 이 콤보의 경우 허용하게 되면 큰 데미지를 입고 passive 3stack을 허용하게 되어 위치에 따라 바로 kill각이 나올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따라서 jungler가 없을 경우 평타나 W가 닿지 않을 거리를 최대한 유지해야 하며, 돌진기가 있는 챔피언의 경우 다리우스에게 오히려 달라붙어서 Q의 외곽 히트를 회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짧은 이동기조차 없는 뚜벅이 챔피언인 다리우스에게 존재감을 부여하는 스킬인 E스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E스킬을 맞을 경우 다리우스 쪽으로 깊게 빨려 들어간 뒤 일정 시간 동안 행동불능 상태에 빠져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됩니다. E스킬 판정은 모션 중앙 부분은 보이는 것보다 꽤 판정이 깊지만 좌우폭은 생각보다 넓지 않으므로 횡대각선 무빙을 통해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견 상대를 끌어들이는 스킬이기 때문에 도주에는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은 E스킬이지만 스킬을 cancel하며 W 스킬의 slow를 안정적으로 묶게 도와줄 수 있기에 도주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스킬입니다. 따라서 원거리 챔피언으로 다리우스를 추격할 때는 E스킬의 거리를 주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궁극기를 흘려낼 수 있는 스킬을 가진 챔피언의 경우 stack을 항상 주시해서 다리우스의 ER 연계에 당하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다리우스는 궁극기를 배운 이후로 1대1에서 더 강해진다는 인식이 있지만 실제로는 조금 미묘합니다. 왜냐하면 다리우스는 궁극기를 배우기 전에도 강한 챔피언이고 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 중에는 다리우스보다 궁극기 의존도가 더 높거나 다리우스 궁극기를 훈련해 적절한 수단이 있는 챔피언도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챔피언의 특성에 따라 6레벨 이후를 도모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라인전이 강하고 뚜벅이인 챔피언들 상대로 만능 대처법인 ganking. 그러나 ganking조차도 다리우스 상대로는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진입기가 느리고 의존도가 강한 챔피언이라면 E가 빠졌는지 확인하고 진입기를 사용해야 하고 적당한 어그로 핑퐁으로 상대의 5stack을 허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실패한다면 gank을 하기 전보다 훨씬 힘든 게임이 될 수 있다는 것 명심해주세요. 다리우스는 1레벨부터 약한 구간이 없는 챔피언입니다. 내가 가장 강한 타이밍이 다리우스가 가장 약한 타이밍이라는 사실 명심하세요.